반바지는 제가 입은 게 이게 진청, 연청 나오고 사이즈 스몰부터 엑라까지 나오는데 얘도 워싱이 되게 예쁘죠. 약간 A라인으로 떨어지는 이렇게 퍼지는 스타일이라 허벅지 라인도 좀 얇아 보이면서 원단은 되게 탄탄하거든요. 밑에가 이렇게 커팅 디테일인데 사이즈는 스몰부터 X 라지까지 나오고 허리는 스몰이 한 34부터 시작하는 것 같아요. 정 사이즈를 하시면 조금 여유 있게 입으실 수 있는 사이즈로 나왔고 기장은 한 3부에서 4부 정도? 이 정도? 키 작으신 분들, 키 크신 분들 다 많이 구매해 주시는 저희 반바지. 인기 되게 좋아요. 지퍼도 이렇게 YKK 지퍼로 되어 있고요. 워싱이 굉장히 예쁘면서 이렇게 허벅지 얇아 보이는 A라인 반바지. 미디 길고요. 원단 탄탄하고 스판은 없어요, 언니들. 스판 없지만 이렇게 통이 있기 때문에 불편하거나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진청, 연청 이렇게 주문 주시면 되시고요.